자, 이백사 번부터 봅니다. <clears throat> 자, 요 그림이랑 요 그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계산하시오 라고 돼 있어. 자, 이게 평행하고 이거 두 개 사이도 모양이 똑같아. 로그 육, 로그 육 같단 말이야. 그럼 이제 평행이동을 시켰다는 건 알 수 있거든. 자, 그러면 음, 평행이동 한 거 가지고 그림을 그린다고 가정을 하면 이 부분을 잘라서 윗부분을 잘라서 <clears throat> 밑에다가 넣으시면 결국에는 <clears throat> 이런 파란색 모양의 마름모를 넓이를 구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빼가지고 잘라 넣으면 되니까. 그러면 이 점이랑 이 점들은 어떻게 구할 건데? 라는 생각이 들 거고, 자, 이거는 쉽게 구해져. 영 콤마 영이라고 그냥 나와. 그럼 얘는 이게 영 될 때 찾으면 사 콤마 영이라고 이것도 쉽게 나와. 근데 얘는 얘는 쉽게 안 나오잖아. Y는 마이너스 이엑스랑 뭐 이렇게 돼 있어. 자, 여기서 이쪽으로 이동할 때 보면 x축 방향으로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만큼 평행이동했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했다. 이걸 알 수 있거든. 어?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을 했단 말이야. 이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을 했다. 원래 좌표에서 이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을 해서 그림이 그려진다. 음. 자, 그러면 이 영 콤마 영에서 이쪽으로 내려갈 때, 이 좌표로 내려갈 때 이게 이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내려갔던 얘기네. 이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자, 이게 이고 이게 마이너스 사란 얘기지. 원래 영 콤마 영에 있던 점이 이쪽으로 이동했던 얘기니까. 그리고 기울기도 똑같이 이분의 마이너스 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 그래서 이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했던 얘기니까 요 길이가 사, 요 길이가 사면 넓이는 십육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백오 번. Y는 로그 a분의 일의 마이너스 x 그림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보기에서 옳은 대로 찾아라. Y는 로그 이의 x 같은 경우 그림 그리면 이렇게 그려져.
맞지? 얘를 여기 마이너스 x를 붙이면 y축 대칭 요렇게 그리죠. 아니, 똑같은 거네. 그럼 a분의 일이 뭐다? 일보다는 큰 수다. 즉 a분의 일은 일보다 큰 수니까 a는 일보다는 작은 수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지? 음. 자, 그러면 이게 a의 a승이라는 거는 a의 a승이라는 거는 뭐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승 요딴 거 얘기하는 거고, 이거랑 일이랑 비교했을 때 양쪽을 제곱을 하게 되면 뚜렷하게 구별되겠지. 그럼 얘가 더 크다는 거를 알 수 있다. 음, 여기까지는 해결됐다. 자, 니은 a가 일보다 작다 그랬어. 음, a가 영에서 일 사이라고. 그럼 한번 맞춰서 넣어보면 쌤 같으면 여기다가 a에다가 삼분의 일을 넣을래. 그러면 좀 계산이 쉬울 것 같아. 그래서 넣으면 로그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 로그 얘는 역수니까 삼의 이가 돼. 그럼 이건 일이고 얘는 일보다는 작은 수가 돼. 로그 삼의 삼이랑 로그 삼의 이랑 비교하면 밑이 일보다 큰 상태니까 얘가 더 큽니다. 삼보다는 이가 더 커서. 그래서 일보다는 얘가 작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다. 자, 디귿 a분의 일이 지금 밑이 이인 거랑 비슷하다 그랬지. 그럼 로그 이의 n 같은 경우를 보면 n이 자연수라면 로그 이의 n이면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 위쪽이니까 영보다는 크다가 정답이 돼야 된다. X. 자, 다음 이백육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로그 이의 x를 절대값을 씌워놨다. 기울기를 k라고 한다. 루트 삼케이의 값을 찾아라. 오에이 A, A, B, B, C, 기울기를 k라 한다. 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다. 그러면 이 점 좌표를 만약에 a라고 하면 이거는 이에이, 이거는 삼에이가 되겠네. 그지? 음. 그러면 기울기도 이걸 이용해서 계산을 하시면 될 텐데, 문제는 로그 이의 x 절대값이니까 원래 로그 이의 x는 이렇게 그리신단 말이야. 그럼 이 반대로 내려온 이 부분은 로그 이분의 일의 x가 되는 거지.
그래서 A점 좌표는 A점 좌표는 A, 로그 이분의 일의 A가 되는 거고, 음, A점 좌표는 그게 맞고, B점 좌표는 B점 좌표는 이에이, 로그 이의 이에이가 되는 거고, C점 좌표는 삼에이, 로그 이의 삼에이가 될 거야. 자, 근데 기울기를 구하라 했는데, 자, 그러면 x 증가량이랑 y 증가량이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이거 빼면 a고, 여기서 이거 빼면 로그 이의 이에이 빼기 로그 이분의 일의 a가 될 거라고. 이거랑 여기서 이거 뺀 거, 여기서 빼면 a분의 로그 이의 삼에이 빼기 로그 이의 이에이가 된단 말이지. 자, 얘를 밑을 고치면 고치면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마이너스 튀어나와서 플러스 로그 이의 a가 될 거고, 같이 계산을 하게 되면 에이에이 없어지니까 로그 이의 더하기라서 이에이 곱하기 a가 되는 거고, 옆에는 로그 이의 이에이분의 삼에이가 될 거야. 즉 이에이 제곱이랑 이분의 삼이랑 같다는 뜻이고 a 제곱은 사분의 삼이라고 알 수가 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기울기를 계산을 해야 되니까 기울기 앞에 구해놨던 식 그대로 요게 기울기거든. 기울기 k는 a분의 로그 이의 이에이 제곱이랬지. 근데 a가 얼마랬냐면 이분의 루트 삼이랬단 말이야. 이분의 루트 삼 분의 이에이 제곱이 이분의 삼이니까 로그 이의 이분의 삼이 될 거고, 다시 정리해서 쓰면 루트 삼분의 이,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이분의 삼이니까 로그 이의 삼 빼기 이가 로그 이의 이니까 일이 되겠지. 맞지? 이게 k다. k에다가 루트 삼을 곱하면 이것만 없애시면 될 거고, 즉 이 로그 이의 삼 빼기 이가 정답이다. 자, 여기 있네. 자, 다음 이백칠 번.
Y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a 더하기 b랑 y는 fx 그래프를 나타낸 거다. Y는 에프엑스고 요게 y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a 플러스 b다. 두 함수 그래프가 일 사분면에서 만나는 걸 a라 한다. y축에서 만나는 걸 b라 한다. 뭔 소리인지. 아, 이거랑 역함수라 그랬어. 그럼 여기는 뭐 역함수, 역함수라고 했으면 좀 그나마 낫다, 그지? 근데 이 넓이가 얼마라고? 이분의 삼. 음, 잘 모르겠네. 이거 뭔 말인지. 일 콤마 영 있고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a 플러스 b 있고 y는 fx 있고. 음, 그럼 이 역함수잖아. 역함수. 역함수면 이거 영 콤마 일이지. 아, 그게 단가? 자, 그리고 이 점을 모르니까, 근데 y equal x 위에 있으니까 p, p라고 잡는다면 요렇게 자를게. 그럼 이 길이가 p야. 맞지? 얘도 p고 이거 일, 일이고. 어, 그럼 넓이 대충 나오는 것 같은데? 넓이 한번 만들어 볼게. 넓이를 만들면 이게 사다리꼴이니까 아랫변 일, 밑변 p, 높이 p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빼기 이게 일, 일, 이분의 일이지? 그지? 이분의 일 다시 빼기 요 넓이 이게 p니까 이 점이 좌표가 p니까 p 마이너스 일 곱하기 p 곱하기 이분의 일 한 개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게 p가 나올 것 같아. 이를 다 곱하면 이를 곱하면 없어질 거고 p제곱 플러스 p 마이너스 일, 여기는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p는 삼. Thank you. 그럼 이 p는 사, p는 이라고 구했다. 그럼 이 콤마 이 됐네. 이 콤마 이랑 영 콤마 일 넣으면 되겠네. 맞지?
즉 <clears throat> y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a 더하기 b에다가 영 콤마 영, 영 콤마 일도 한번 넣고 이 콤마 이도 한번 넣읍시다. 자, 영 콤마 일 넣으니까 이 일은 로그 이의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 콤마 이 넣으니까 이는 로그 이의 이 마이너스 a 더하기 b. 빼야지 b 없어지지. 빼면 일은 로그 이의 이 마이너스 a 빼기 로그 이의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빼기니까 진수끼리 나누게 해주시면 마이너스 a분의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게 일이다. 그럼 얘가 이다. 그런 뜻이고, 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라고 구할 수가 있겠다. a 마이너스 이 넣으시면 얘가 일이니까 b는 영이 됩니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 b는 영이 정답이 된다. 여기까지.